까치까치 설날은
하자 깨고요.
빠라밤빰빰빰빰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. 차렷! 인사! 안녕하세요.
듀에토입니다.
듀에토입니다. 2023년 설날이 밝았습니다!
네.
<laughs>
이게 좋은 건지, 그죠? 좋은 거죠. 2023년 설날이 밝았다는 건 참 좋은 건데.
아, 그럼요. 그렇잖아요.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굉장히 힘들다, 뭐 슬프다 이런 얘기 하지만 듀에토와 듀에티는 서로서로 조금 더 추억이 많아지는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어쨌든 온 설이니까 가족들과 함께 아프지 마시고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저희 듀에토도 2023년 앞으로 더 많은 활동 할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 여러분도 꼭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2023년 여러분들이 잊을 수 없도록 더 열심히 많은 것들을 준비하겠습니다.
네, 검은 토끼에 아주 그냥 토끼처럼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저희는 지금까지 듀에토였습니다.
듀에토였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많이 받으세요.